안녕하세요, 닥터고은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 회전근개 파열 후에 수술하신 분들, 팔 주에서 십 주차 되시는 분들을 위한 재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자, 운동을 잘 해오셨는데 아직도 좀 뻐근하고 뭔가 운동을 하고 나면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감이 있으실 텐데요. 잘 하고 계신 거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자, 이때 주차가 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주차들보다는 올릴 수 있는 범위도 넓어지셔야 되고, 우리 회전근개를 이렇게 지구력이나 근력이 어느 정도씩 조금씩 더 회복이 돼야 돼서 어 이제 뭐 까딱까딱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더해서 조금씩 운동의 강도가 조금씩 높아지게 됩니다. 남이 잡아줬을 때 올라가는 거는 백사십 도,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게 구십 도니까 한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내가 아프지 않은 다른 팔로 잡거나 남이 올려줬을 땐 요 정도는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올렸을 때도 요 정도, 백이십 도 정도까지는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되셔야지, 아, 내가 재활을 제대로 잘하고 있었구나 라고 이렇게 좀 뿌듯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직도 회전근개가 아직 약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 수술하신 팔로 멀리 있는 물건을 들거나 뭔가 무거운 걸 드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뒤로 이렇게 뻗는 것도 하시면 안 돼요. 아직은 무리가 되는 동작들은 주의를 하시고 알려드리는 운동법 따라서 차근차근 재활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치료사 선생님이랑 팔 주차에서 십 주차 하실 수 있는 운동 직접 하면서 따라해 보실게요. 자, 이번 동작은 앉아서 어깨 굴곡 스트레칭을 하는 건데요. 퇴원하실 때 받아온 티바가 있으실 거예요. 없으신 분들은 저희처럼 막대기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아프지 않은 손으로 막대기 아래를 잡아주시고요. 티바의 위쪽은 수술하신 팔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래팔로 위팔을 쭉 밀어주시면서 수술하신 팔에, 어, 팔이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신데요. 자, 우리 어깨 관절 각도가 굴곡 백이십 도까지를 저희가 보통은 목적으로 해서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삼 초 정도 올라가서 버티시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셔서 삼 초 정도의 휴식을 가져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아프지 않은 팔로 수술한 쪽 팔을 막대기를 밀어서 팔이 올라갈 수 있게 올라간 상태에서 삼 초 유지, 각도가 통증이 없는 범위 계속 하다 보면 늘어납니다. 그래서 유지하셨다가 내려와서 다시 휴식을 해주시고 삼 초 쉬시는데, 자, 이 동작을 열 번 반복을 하는 거를 세 세트, 횟수로 치면 총 삼십 회가 됩니다. 그리고 세트와 세트 간격 사이에는 한 십 초 정도는 휴식 시간을 가져주세요. 자, 잘못된 동작을 보여드리면요, 어깨 관절이 올라가야 되는데 목과 승모근을 올리면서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렇게 어깨를 으쓱하면서 올라가면, 어, 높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굴곡이 일어나지 않고 어깨만 아파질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다시 이런 경우에는 내려오셔서, 자, 내 날개뼈가 그냥 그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상태에서 밀어주셔서 자, 여러분들 그 위팔뼈라 그러죠. 이 상완골이 내 어깨보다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고 보상 움직임이 목이나 어깨에서 으쓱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운동은 외회전 스트레칭입니다. 가지고 계신 막대기를요, 양손으로 잡아주시고 어깨 넓이로 잡아주신 다음에 어, 우리가 수술하신 팔의 팔꿈치와 허리 사이에는 수건을 끼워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아프지 않은 팔로 수술하신 팔을 옆으로 천천히 밀어주시면서 이게 어깨 외회전 동작이라는 건데요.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어, 쭉 팔을 외, 외회전 밖으로 돌려주시고 한 삼 초 정도 유지를 하셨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어깨가 많이 굳어 있어가지고 한 십 도, 이십 도 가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는 있거든요. 삼 초 쉬었다가 다시 쭉 밀어주면서 외회전 해주시고요. 삼 초를 유지해 주시고 이렇게 돌아오는데요. 자, 여기에 우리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우리 수건을 한번 빼고 한번 해볼게요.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게 되면요. 자, 그 상태로 동작을 하면 외회전 동작이 아니라 팔을 벌리는 동작이 나와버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팔을 옆으로 벌리는 동작은 회전근개 수술 이후에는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고 재파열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를 꼭 우리 허리에 붙이고, 그러니까 수건이나 어떤 걸 끼고 이렇게 동작을 제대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점은요, 몸통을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팔을 돌리셔야 되는데 몸통을 돌리면서 몸통 자체가 회전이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외회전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때도 이런 것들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벽에 붙어서 몸통이 벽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를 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도 수건을 끼시고 동작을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 동작은요, 전거근 운동인데요. 어깨 주위에 약해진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근력 운동이 지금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누워있는 자세에서 수술한 팔을 천장 쪽으로 뻗어주시는데요. 자, 아프지 않은 팔로 팔을 어느 정도 서포트를 해서 구십 도가 될 때까지 천장으로 뻗어주십니다. 자, 이때는 뒤쪽 날개뼈와 내 바닥에 닿아 있는 어깨 관절이 앞쪽으로, 천장 쪽으로 쑥 밀어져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아프지 않은 팔로 살짝 보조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삼 초 정도를 팔이 천장으로 향하게 해서 유지를 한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삼 초 정도 휴식을 해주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자, 날개뼈 바닥에 닿아 있는 관절이 자, 천장 쪽으로 쭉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듯이 멀어지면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가슴 앞쪽 근육이 아닌 우리 날개뼈 아래쪽에서 지그시 긴장감이 느껴지면서 팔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운동이 돼야 되는데요. 아마 고정을 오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우리 선생님처럼 이렇게 각 많이 움직이지를 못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반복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움직이는 범위가 넓어질 수 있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훈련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